택하심을 입은 자들, 택하심을 입은 자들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은 사도 베드로를 통해서 예수님 주신 말씀인데, 그 사도 베드로가 목회를 하던 그 시대는 정말 어려운 시대였습니다. 어둠이 깊고 흑암과 혼란한 가운데서 참 저 북쪽에 붉은 옷을 입고 다니는 로마 통치권 하에서 법도 없고, 그래서 로마권에 아부하는 사람들이 권력을 얻고, 정말 말도 안 되는 사람들이 왕이 되고, 또 말도 안 되는 사람이 재판장 노릇을 하고, 또 말도 안 되는 사람들이 지도자 노릇을 하는 그런 시대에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통해 주신 말씀입니다. 자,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있지만 거의 모두가 죄로 오염된 내 생각, 내가 내 판단대로 예수를 믿기 때문에 무조건 예수님 이름만 부르면 구원을 받고, 십자가만 믿으면 죄가 없어지고 천국과 영생이 내게 온다는 그런 믿음을 갖고 믿음 생활을 합니다. 그래서 태초부터 말씀이신 성자 하나님이 성경에 기록된 그 말씀, 로고스 말씀대로 살지를 않고 예수님을 믿으면서 여전히 현실에 대해서, 또 환경에 대해서 비판, 정죄, 불평, 원망하고 그리고 원수 맺고 살아갑니다. 태초부터 로고스 말씀인 성자 하나님 예수님은 산상수훈 결론에서 우리가 아무리 이 땅에서 입술로 주여 주여 해도 아버지 뜻대로 예수님 말씀대로 하나님 성부 하나님이 <clears throat> 태초부터 천지 만물을 창조할 때 아들 하나님 로고스 말씀을 창조하신 로고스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분명히 성경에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들은 그 성경에 기록해 놓은 그 로고스 말씀을 무시하고 여전히 내 생각, 내가 내 판단대로 살아가는 겁니다. 오늘 본문 2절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의 택하심을 입은 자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먼저 아버지가 아심을 받은 자, 아버지가 미리 아심을 따라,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히브리, 헬라어, 신약은 헬라어죠. 구약이 히브리어고, 헬라어 원어 성경을 보니까 προγνώσις Θεοῦ라고 되어 있어요. 아버지가 미리 아심, προγνώσις. 프로라는 이전이라는 단어고, γνώσις는 우리가 잘 알죠. γνώσις는 이제 알다, 만나다, 경험하다 그런 의미고, θεο는 하나님이죠.
하나님이 미리 아시는 자, 그래 내가 태어나기 전부터 하나님이 미리 먼저 나를 선택하고 결정해 놓은 사람, 그런 의미가 바로 πρόγνωσις Θεοῦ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미리 아신 사람, πρόγνωσις Θεοῦ의 그 사람, 하나님 먼저 선택하고 결정해 놓은 사람, 그 사람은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으로 아버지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 그래서 아버지의 뜻이 나타나고 예수님 성품이 나타나고 성령의 열매가 나타나는 자, 그들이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택하심을 입은 자들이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그냥 교회 나오면은, 아, 나 하나님 택함 받았어. 나 택함 받은 사람이야. 이렇게 착각하고 다니죠. 근데 실제로 내가 태어나기 전부터 하나님이 πρόγνωσις Θεοῦ 되어 있는가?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기로 예정하고 선택하고 결정해 놓은 사람인가? 이걸 어떻게 아느냐? 그건 바로 성령의 거룩하심으로 아버지 말씀대로 순종해서 그 열매가 나타나는 자, 내 삶 속에 아버지 뜻이 나타나고 예수님 성품이 나타나고 성령의 열매가 나타나는 자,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요즘에 기쁨 감사 얘기하면은 좀 이상한 목사라고 그러죠. 그런데 성경의 말씀은 어떻게 해요? 성경을 부인할 수는 없잖아요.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는데 왜 그 폐가름 해가지고 일로 다니고 저리로 다니고 고함치고 소리 지르고 그러고 돌아다녀요. 하나님 손에 올려놓으면 하나님이 잘 알아서 해결합니다. 인간들이 아무 떠들어봐야 소용없어요. 근데 하나님 손에 올려놓으면 기쁨 감사 빼앗기지 않는데 이걸 내가 하려고 하니까, 내가 해결하려고 하니까 이게 기쁨 빼앗기고 감사 빼앗기고 그냥 속 뒤집어져가지고 소리 지르고 분나고 그러고 돌아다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을 택하신 문제가 아니죠. 아버지 뜻대로 우리가 살지 않는다면 항상 기뻐 범사에 감사는 아버지 뜻이라고 그러는데, 또 예수님 성품대로 살지 않는다면, 온유하고 겸손하게 살지 않는다면, 온유라는 게 뭐예요? 다 품어준다는 얘기 아니에요? 너도 품어주고 나도 품어주고, 좌빠리도 품어주고 우빠리도 품어주고, 죄송한 말씀입니다만은 우편도 품어주고 좌편도 품어주고, 왼편 나빠 이런 소리 하지 말고, 우편 나빠 이런 소리 하지 말고 다 품어주는 얘기예요. 오늘 한민족, 한 핏줄 받아는 배달민족인데 뭘 그렇게 원수 맺고 서로 그냥 피 터지게 싸우고 있냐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 택하신 그런 자들이 아니에요. 차라리 교회 안 나오는 사람들이 그런다면 이해를 할 수 있어요. 그건 마귀한테 속한 놈들이니까. 그럼 당연히 그렇게 살아야지. 근데 교회 나오는 사람들이 그런단 말이에요. 교회 나오는 사람들이.
정말 참 말세가 되면은 성경대로 알곡과 죽정이를 가르는 그 시대인 것 같아요. 알곡은 조용해요. 알곡은 조용해요. 머리 팍 숙이고 그냥 조용해요. 바람이 불든지 말든지. 근데 뭐 가라지들은 바람이 불면 부는 대로 오른쪽으로 불면 오른쪽으로 확 밀려가고 왼쪽으로 왼쪽으로 확 밀려가죠. 그래 바람에 밀려가던 겨처럼 살다가 마지막 날 꺼지지 않는 불 속에 던짐을 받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의 택하심을 본 사람들은 먼저 내가 태어나기 전부터 하나님이 예정하시고 또 택하시고 결정하신 사람들, 그 사람들이 하나님 택하신 말이에요. 그런 사람들은 아버지 뜻과 예수님 성품과 성 열매, 이 말씀의 열매가 나타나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그 택함을 입은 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입었다. 다시 말해서 그 사람들은 회개 죄사함 받고 성령 선물을 받아가지고 성령의 도우심으로 아버지의 아들 독생자 예수님의 로고스 말씀대로 사는 자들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에 나와서 믿음 생활 잘한다고 택함 받은 자들이 아니라 반드시 아버지가 먼저 아는 자, 프로그노시스 대우가 돼야 되고, 아버지가 먼저 내가 태어나기 전부터 나를 생각하시고 나를 선택하시고 나를 구원하기로 결정해 놓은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거룩하심을 받아가지고 아버지 말씀에 순종해서 아버지 뜻과 예수님의 성품과 성의 열매, 온유와 겸손과 사랑, 희락, 화평, 오래참, 자비, 양선, 춘용, 절제 열매 맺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돼요. 그리고 회개 죄사함 받고 성령의 선물을 받아가지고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말씀과 성령이 나의 왕이요 통치자가 돼가지고 말씀과 성령의 통치를 받는 그런 삶을 살 때 택하심을 입은 자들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이 택하심을 입은 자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의 열매가 더욱 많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 분명히 그렇게 말씀하죠. 택하심을 입은 1절, 2절 하반절에 택하심을 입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너희 누구예요? 택하심을 입은 자들에게 은혜와 평강이 더욱 많을지어다. 이 말씀이 진리죠. 하나님 택하심을 입으면 하나님 은혜도 더욱 많아지는 것이고 또 평강도 이런 일을 당해도 저런 일을 당해도 마음 뺏기지 않고 기뻐하고 평안하고 한 그 평강의 복이 더욱 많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런 복을 우리가 누릴 줄 모르지요.
자, 지금같이 밤이 어두운 이 시대, 밤이 깊고 혼란과 혼돈의 이 세상 속에서는 택하심을 입은 자들의 삶을 살아가지고 더욱더 하나님의 은혜가 많고 또 하나님의 평강이 많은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야만 마귀한테 넘어가지 않고 아버지의 뜻을 향하면서 승리하는 그런 믿음 생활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3절 이하에서 이 택하심을 입은 자들이 이 세상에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그 삶의 방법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산 소망을 가져라. 3절 4절에서 산 소망을 가지라는 것은 죽은 소망 갖지 말고 살아있는 소망을 가지라는 거예요. 찬송하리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이 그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은 자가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을 믿고 우리 거듭났다면은 이제는 살아있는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라는 얘기예요. 죽은 소망 가지고 살지 말고, 아까도 말한 대로 사도 베드로가 살던 시대는 지금보다 더 어려운 시대예요. 더 밤이 깊고 혼란과 혼돈의 시대였습니다. 그 시대는 예수 믿다가 예배드리다가 붙잡히면 십자가에 못이 박혀 죽어야 했고, 또 산채로 사자굴에 던져갈 짐승의 먹이가 되어야 됐고, 그리고 산채로 관에다 집어넣어가지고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톱으로 잘라 죽이는 그런 사형 선고를 받아야 됐고, 또 광장 냉어리 한복판에다 눕혀놓고 팔과 다리 사지를 밧줄로 묶어가지고 말 내필에다 묶어가지고 말에 채찍질을 해가지고 살아있는 채로 사지를 찢어서 죽이는 그런 시대가 바로 베드로가 살던 시대예요. 그런 시대에 예수님은 베드로를 통해서 산 소망을 가져라. 죽을 소망 갖지 말고. 산 소망이 뭐냐? 이 산 소망은 하늘에 속한 소망이 산 소망이에요. 죽은 소망은 뭐냐? 이 땅에 속한 소망은 죽은 소망이에요. 이 죽은 소망은 썩어지고 더러워지고 쇠하는 소망이에요. 이 죽은 소망은 좀과 동록이 해하고 도적이 구멍을 뚫고 도적질하는 소망이 이 죽은 소망이에요. 그러나 산 소망은 하늘에 살아있는 하늘에 속한 소망입니다. 그래서 골로새 1장 5절에 보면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을 인함이라고 말씀합니다. 자, 이 세상은 영원한 곳이 아니지요.
이 세상에서 영원한 복지국가를 만들겠다는 것, 그것 전부 거짓말이고 죽어있는 소망이에요. 썩은 소망입니다. 이 세상은 어둠과 흑암의 영과 마귀에 빼앗긴 세상이기 때문에 이 세상에 소망을 둘 필요가 없어요. 이 세상은 어차피 없어질 거예요. 주님 오시는 날 이 세상이 뭐 하늘나라로 바꾸지 않아요. 이 세상은 다 불살라서 없애버려요. 하늘나라는 새로운 세계, 새하늘과 새 땅이 창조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속한 그 썩어질 소망 갖지 말고 하늘에 속한 살아있는 소망을 가져야 하는 겁니다. 오늘 보면 4절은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한 기업을 잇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이게 산 소망이라는 겁니다. 3절에 말씀하시는. 그래서 여러분 모두가 이 세상에 속한 그 썩은 소망들을 버리고 하늘에 속한 산 소망을 가지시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 세상에 썩어질 소망을 가지고 저렇게 피 터지게 싸운다 하더라도 결국 5년 정권을 누리거나 10년 정권을 누리다가 마지막은 교도소에 죄수복을 입고 앉아있어야 하는 그 소망이 썩어질 세상의 소망이고 이 세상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의 소망인 것입니다. 정치가들의 소망이고 또 모든 법관들의 소망, 정치가 이 언론기관 또는 이 교육기관의 그 모든 지도자들의 소망이 그 썩어질 소망을 향해서 점점 피 터지게 싸우고 있는 겁니다. 그래, 그거는 영원한 소망이 아니에요. 살아있는 소망이 아니에요. 그 마지막은 영원한 지옥 유황불 구덩이로 던짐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빨리 회개와 죄사함 성령 선물 받아가지고 산소망, 말씀과 성령 따라가는 그 산소망 따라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자, 마지막 두 번째 산소망, 첫 번째가 산소망, 두 번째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믿음을 가져라. 5절 말씀 보니까. 예, 두 번째는 하나님의 보호를 받아라. 너희가 말세에 나타나기, 5절 말씀이죠. 너희가 말세에 나타나기로 예비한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입었나니. 자, 말세에는 하나님의 보호를 받아야 돼요. 이 악한 마귀 사단이가 자기 때가 얼마 남지 않은 것을 할 수 있으면은 믿는 자를 쓰러뜨리고 넘어뜨리고 지옥 자식 되게 만들려고 하기 때문에 하나님 보호하시면, 전능자의 팔로 안으시고 지존자의 그늘에 우리를 보호하시면은 마귀가 접근도 못하고 우리를 건드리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구원을 받는 믿음은 하나님의 아들 성자 하나님 예수님의 로고스 말씀을 설득당하는 믿음, 그 피스테오의 믿음이에요.
내 생각을 해봤는데 판단을 믿는 믿음은 이방인들의 믿음, 우상숭배의 믿음, 그건 빌립의 신념의 믿음이에요. 그건 입술로 주여 주여 하다가 지옥으로 가는 믿음이죠. 하나님의 아들 성자 하나님 예수님 로고스 말씀을 설득되어 가지고 피스테오의 믿음을 가져야 우리가 예수님의 온유와 겸손을 회복할 수가 있고 또 원수를 사랑하고 용서하는, 70번씩 7번이나 용서하는 그런 법을 실천해서 이 땅에서 천국의 문이 열리는 겁니다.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이 끝까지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사람은 바로 회개 죄사함 받고 성령 선물로 받아가지고 로고스 말씀에 설득당하고 통치를 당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은 보호해 주십니다. 성령으로 보호해 주시고 또 말씀으로 보호해, 천군 천사로 보이지 않는 천군 천사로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는 믿음 생활을 하려면 회개해서 죄사함 받고 성령을 선물로 받아가지고 성령의 도움을 받아야 돼요. 성령 우리를 진리의 말씀을 인도하니까. 그러니까 예수님도 그냥 믿지 말고 회개하고 믿으라고 그랬어요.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우리 회개 안 하고 믿으려고 그러죠. 그러니까 맨날 입술을 주여 주여 하면서 아버지의 열매가, 말씀의 열매가 안 나타나죠. 아버지의 뜻이 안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보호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그런 믿음 생활을 하려면 우리가 회개 죄사함 받고 성령 선물 받아가지고 로고스 말씀에 설득당하는 피스테의 믿음을 가지고 말씀과 성령의 열매 맺는 그런 믿음 생활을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자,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6절 7절 말씀이죠. 시련과 연단을 기뻐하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을 인하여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므로 오히려 크게 기뻐하도다. 너희 믿음의 시련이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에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당하는 그 믿음의 시련, 그 시련과 연단이 주님 다시 오시는 날 주님으로부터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받게 한다는 겁니다. 오늘날 교회에서 참 말씀 전하는 그런 목사님의 설교를 이래가지고 들어보면은 참 그 기복과 축복의 말씀은 열심히 전합니다. 여러분 유튜브 들어가봐요. 전부 다 뭐 복받고 문제 해결하고 형통하고 그런 말씀은 홍수시대에서 살고 있는데, 정말로 이 시련과 연단과 고난에 대해서 설교하는 그런 십자가 설교는 듣기가 힘들어요.
현대 교인들은 시련과 연단과 고난보다는 내가 교회 나오는 목적이 문제 해결하고 병고침 받고 사업 잘 되고 자녀 잘 되고 형통과 복을 받게 오는 거지, 맨날 와서 뭐 고난 받아라, 연단 받아라, 뭐 시련 속에 기뻐하라, 그런 소리 들으려면 뭐하러 교회 오냐. 그러니까 특히 싫다면 교회 안 나와요. 그러니까 목사들이 성도들에게 입만 맞추려니까 십자가는 싹 빼버리고 그냥 기복과 그냥 축복만 자꾸 신비만 자꾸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 분명히 말씀하지요. 예, 믿음의 시련이 또 연단이, 불로 연단, 그 연단이 주님 오시는 날 칭찬과 상급과 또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한다는 겁니다.
아멘.
우리 예수 믿으면 곧바로 마귀 떠나고 아무런 문제나 시련과 연단, 고난 없이 형통과 축복만이 온다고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예수 믿는 순간 우리는 고난학교에 입학하는 겁니다. 예수 믿는 순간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질 각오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걸 알았어요. 그래서 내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내가 못 박혔나니, 그러나 내가 사는 것이 내가 이제는 말씀과 성령이 내 속에 산다고 고백을 하잖아요. 나는 매일 죽노라, 난 매일매일 난 고난 속에서, 연단 속에, 시련 속에서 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다. 그러면 실제로 사도 바울의 그 인생은 고난 속의 인생이에요. 사도 바울의 일생을 보면은 3분의 2를 교도소에 들어가 살았어요. 매맞고 헐벗고 굶주리고, 그리고 참 모든 사람들 비판 정죄를 당하고, 그냥 참 모함을 당하고 멸시천대를 당하고 그런 살아간 사람이 사도 바울이에요. 마지막에 사도 바울의 재산은 가죽 성경 하나하고 그 낡은 외투 하나, 두 가지예요. 가죽 성경하고 외투 한 벌이에요. 그게 사도 바울의 전 재산입니다. 그렇게 고난과 연단과 시련 속에 살았어요. 그것이 바로 주님 오시는 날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받게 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사도 바울처럼 예수님 때문에 고난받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게 아니라 예수님 때문에 십자가 없고 고난 없고 환난 없고 형통과 복을 받겠다고 자꾸 얘기하죠. 그건 이방 종교가 하는 거예요. 무당한테 가면 그렇게 해요. 부처한테 가면 그렇게 하고 마호메트 앞에 가면 그렇게 해요. 근데 예수님은 그렇지 않아요. 고난과 연단과 시련을 통해서 모든 껍질이 다 벗어지고 가라지가 다 없어지고 알곡이 돼야만, 그러면은 너희들이 구원과 영생을 얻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너희들이 진정으로 알곡이 되면은 이 세상에서 먹고 사는 문제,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염려하지 말아라. 그래서 들의 풀도 하나님이 다 책임지시고 공중에 나는 새도 하나님 다 책임지고 다 키워주시는데 하물며 너희가 뭐냐? 너희 하나님 아들이 된다면은 필요한 거나 다 채워준다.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하세요. 그 우선순위를 알아요. 우선순위를 우리는 잊어버리죠. 그래서 예수 믿는 목적이 뭐냐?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 못 박혀 죽어가지고 예수님께 부활돼가지고 하나님 백성 되는 게, 예수 믿는 목적은 하나님 백성 되는 게 목적이지, 예수 믿고 이 땅에서 성공하고 복받고 부귀영화 누리고 이게 목적이 아니란 말이에요. 이 잘못된 번영, 복음, 이 번영신학, 이거 따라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련과 연단을 기뻐해야 돼요. 아, 고난이 오냐, 시련이 오냐, 연단이 오냐, 환난이 오냐, 어려움이 오냐, 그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이 마귀가 아무리 우리를 넘어뜨리게 해도 이 시련과 연단과 고난만 다스리면 우리는 마귀 작전을 이기고 승리할 수가 있어요. 예수님 말씀 붙잡고 승리한 비결, 그건 바로 이 시련과 연단 당할 때 기뻐하는 그런 믿음을 가져야 하는 겁니다. 이 알곡과 죽정이 비유는, 이 죽정이는 오히려 편하지요. 바람을 불면 부는 대로 그냥 날려다니면 되니까 고난 없어요. 이리 날리고 저리 날리고 그냥 환경 따라 상황 따라 그냥 왔다 갔다 이러면 됩니다. 그러나 알곡은 그렇게 못하죠. 이 과정이 복잡합니다. 추수를 당하는 그 과정이 있어야 되고, 멀쩡히 꽃 피우고 열매 맺으면은 그거 다 그냥 열매를 다 따버리잖아요. 다 그냥 추수를 해가지고. 그럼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또 타작마당에 들어가 두드려 패잖아요. 막. 그걸로 끝나지 않죠. 또 탈곡기에 들어가지고 그 껍질을 다 벗겨야죠. 그래가지고 알곡이 돼가지고 천국 곡간으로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탈곡과 연단의 고난을 거쳐서 알곡이 돼야만 천국 곡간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련과 연단과 고난을 승리하는 자들에게 주님 오시는 날 주님으로부터 잘했다고 칭찬과 상과 면류관 받는 그 칭찬과 또 하나님의 그런 영광과 존귀를 면류관을 주시고 생명의 썩지 않는 면류관을 주시는 그런 상급을 받게 한다는 겁니다. 로마서 8장 17절에 보면 자녀이면 또한 후사, 곧 하나님의 후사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될 것이니라. 예수님의 영광, 예수님의 부활을 승천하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하는 영광을 우리 바란다면 우리 똑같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의 그 과정을 통해 가지고 주님과 함께 고난도 함께 받아야만 그 영광에 참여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 참 시시때때로 닥쳐오는 시련과 연단, 환경적인 시련과 연단, 또는 어떤 자인의 개인적인 시련과 연단, 또는 가족적인, 또 직장의 시련 연단, 또 국가적인 정치적인 시련 연단을 당할 때, 그때 여러분들은 거기에 마음 뺏기지 말고 오히려 기뻐하고 감사함으로 그 고난을 말씀으로 이기고 성령으로 이겨가지고 참 주님 오시는 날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받는 그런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